아, 그래요?
거긴 얘기 들어. 우리가 이제
오늘도 한잔할까 말까 고민은 짧게 잔은 길게 오늘만 한 잔 딱 한 잔만 어차피 내일 또 찾을 거지만 그래 오늘은 한 잔 마시자. 지친 하루는 잊고 Cheers.
아하. 오늘 이렇게 비가 올 것처럼 흐릿하더만 눈도 안 오고 비도 안 오고, 아, 참. 그냥 그래요. 오늘 오천 아는 형님이 초대해줘서 오천으로 갑니다. 네, 몇 명이서 택시 타고 가자고. 개하고 잘 노네 공원에서. 난 저렇게 못 놀아. 까치들이 그냥. 응? 참 구질구질하네 날씨는. 택시 한 대로 세 명을 다 가야 돼. 춥네. 아, 바람 부는 것 좀 봐. 갑시다. 추워도 가야지. 갈 곳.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도시가 횡하네. 여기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일단 길 건너서 신호대기하고 있는 떡순이. <laughs> 아, 저쪽에서 택시 잡아서 이렇게 가자고 하네. 오늘은 날씨가 해도 안 뜨고 다 그러네. 일찍 일찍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아휴.
감기에다가 지금 허리가 주사 맞고 오늘 내 정신이 내 정신이 아니야 지금.
감기에다가 디스크에다가 참.
그래서 아까 오전에 뭐 병원에서 병원이라고.
종합병원이네. 그럼 집에 쉬지 왜 가?
회는 먹어야지 형님.
아, 참나.
그래서 아까 내가 좀 알고 보니까 내가 형님한테 짜증난 건 지금 미안해요. 이게 나도 순간적으로 이게 아닌데 이게
어이씨, 기분 나빠. <laughs>
이 정신이 이제 몽롱하니까
참나.
나도 담배 한 대 피고 택시 타고 바로 가자고 이게 윤호 태우고 밑에 가서 태우고.
나한테 용서를 구해야지. 미안합니다.
예, 그러니까 미안하다 그래요.
예, 예, 미안합니다 해.
아유 죽겠네.
<laughs> 아이고.
그래도 씨, 그 사고 난 거 내가 이겨가지고.
내가 대리운전했다가 청양에서 오다가 사고 났잖아, 대리가. 근데 사고 처리가 진짜 나한테 안 좋아. 이거 개법이야. 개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 하려고 할 뿐더러, 아, 짐도 없어.
그렇지, 웬만하면 술 먹으면 택시 타는 게 제일 나아.
아, 그럼.
그게 제일 싸.
야, 카니발 같은 거나 이렇게 타야 좀 낫지. 커서.
건너가서 담배 한 대 피고.
펴, 지금.
아니야, 건너가서 피고.
<laughs>
여기가 보령이지. 그렇죠.
예, 거기 들렸다가 한 명 픽업하고, 서우맨션 픽업하고 5천. 어디죠? 횟집이?
해양 있지.
해양 횟집.
응, 거기 뭐 입구야.
해양이 맞아.
해양.
해양. 너 잘못 올렸지, 처음에.
예.
<laughs>
아, 분명히 내 회종님한테 들었는데 순간 또 잊어먹은 거지.
정신 차려.
지적과를 얘기하나. 지원청이면 지원청.
아니, 그 지역
한전 다니시던 분이요?
저기 발전소.
발전소.
예.
그래서 택시가 이제,
이제 활성화를 막 시켜서 빨리빨리 나이 드신 분들 배출시키려고.
아, 사고들 많이 나시니까.
예, 나이 드신 분들이 사고가 많으니까 젊은 층으로 바꾸려고 물갈이 하려고 그런 식으로 법을 바꿔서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내놓기만 하면 팔려요 지금.
그래요?
예.
얼마예요? 지금 택시? 개인 택시는?
한 2억 정도만 가지면 개인 택시.
많이 올랐네. 제가 예전에 알기로는 1억에서 또 이제 1억 5천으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살 때 17년 전에 딱 1억 주고 제가 샀거든요.
아, 그래요?
그랬는데 지금은 1억 7,500 가요.
아하.
근데 이쪽
젊은 사람들도 사도 되겠네.
충분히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연령 제한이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뭐 그쪽을 유튜브를 좀 누구 걸 보거든요. 택시 하시는 분.
예.
근데 거기는 이제 수도권이라서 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잘 벌리죠.
근데 잘 되더라고. 20만 원 벌고 들어가고 <laughs> 4시간 만에.
예. 근데 여기는 시골이다 보니까
그렇지. 시골이는 어렵지.
네, 여기는
저는 6시 나와서 7시에 들어가거든요. 1시간 전 시간 빼고.
일찍 나오시네요.
예.
그쪽은 저녁 때 나오더라고요. 7시나 8시에.
예. 반짝 반짝 빼먹는 거.
그래서 뭐냐, 늦게 하면 2시. 예.
반짝 빼먹고 들어가는 건데, 야간이라.
예.
내가 아는 사람은 서울에서
카카오콜도 많이 빼먹고.
아파트에서 지하철역까지 거기만 왔다 갔다 해.
음.
예.
딱 아침에 출근 시간 1시간에서 1시간 반,
어.
반짝.
음.
예, 반짝 오고 저녁 때 이제 퇴근 시간 때 또
예.
음.
또 반짝아.
반짝하고.
그때만 오고 그냥 나머지는 세워놓고, 예.
그렇게 해도, 예, 그렇게 해도 20만 원씩 벌어간대요.
예.
대도시는. 근데 여기 시골에 인구가 없어서.
어. 아, 그러게요.
저 같은 경우 그렇게 12시간 근무해도 한 달에 한 500대 들어서요.
<laughs> 500? 어. 아, 그 기름값 다 포함해서?
예, 예.
예.
아, 잘하는 사람은 지금 택시 금방 산 사람들은 막 잠 2시간 자고 투드려 되니까 한 달에 돈 1,000만 원씩 번다잖아요.
열심히 하시는구나. 야.
그러니까 아예 노인네들 있죠. 80 넘으신 분들 과자값 벌러 나온다고.
예.
그 사람들은 200이나 300 정도 벌어요.
아, 그래도 그분들은 또 이제 그게 낙인데.
그렇죠. 놀이 삼아서 그냥, 예. 집에 있으면 뭐냐고 끌고 나오는데 타는 사람은 그게 아니라는 거지.
예.
나이 싫다는 거지.
그죠. 꼭 싫다는 것보다도 이제 나이 너무 드시면 위험하잖아요.
어, 엊그제, 예. 엊그제 저기 84 되신 분이 팔으셨거든요. 여기 한, 예.
84? 와, 오래됐다.
아니 87까지 했어요. 보령에서.
87이요?
예, 최고령자.
야,
아니 저기 다른 도시는 90도 있대요.
예.
오, 대단하네.
<laughs>
<laughs>
저기 일단 언제 개별하면 하시는
근데 그게 조금 약간 정책적으로 물갈이는 솔직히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해요.
왜냐면 젊은 사람들도 또 이제
제가 봐도 80은 무리고 75세.
최고.
예, 최고.
음,
70대나 75세에서 그만두는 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손님을 모시고 다니는 것 때문에 나이 먹으면 이게 운동신경이 자꾸 떨어지면서 손님 타는 사람도 불안해요.
음, 네. 젊은 사람들이 이제는 한 5년 무사고로 해도 돈만 있으면 사겠네.
예, 예. 지금 그렇게 해놨어요.
야, 야.
법이. 상주하고 화성이가 두 군데에서 교육을 하는데 500대 1이래요.
네. 상주. 하하. 저도 상주 가보긴 했는데, 와.
컴퓨터 열렸다 그러면 막 순식간에 사라진대요.
아하.
일주일 여기 저 기름 넣는 주유소 사장님이 택시 상대로 LPG 주유소 했었는데 주유소 팔고서는 택시 자격증 따가지고 택시예요.
예. 예. 택시예요? 오, 엄마.
<laughs>
주유소보다 낫다는 얘기네.
자유가 없대요.
주유소는 꼭 한 명이 있어야 돼요.
예.
예.
360원 있어야 되니까 20%니까.
사고 나면은 큰일 나니까, 거기는.
그래서 힘들어서 14년 주유소 했다는데 징그럽다고 때려치고 택시하고 있어요.
예. 예. 대단하네.
<laughs> 상주 가서 계속 자격증 따갖고 있었어.
어, 자격증 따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월요일에서 막 저기 금요일까지인가 목요일까지인가 교육 받고 시험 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도 실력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어떻게 떨어뜨린디야.
예.
경쟁률이 많고.
그래도 한두 명은 떨어진다고 해야 돼요. 그 교육 받고 오신 분 말이에요.
아, 거기에서는 이제 택시를 파는 게 아니고 자격증, 그거 따갖고 와서 이제 여기 와서 어느 자기 지역에서 사면 되는구나.
예, 택시 자격증을 따는 거니까. 예. 그런데 이제 내년부터인가?
예.
2017년도부터인가는 저거 지금 택시 자격증 있잖아요.
예. 예.
택시 자격증이 지역제로 돼 있어요.
지금 현재가요?
예.
아, 예.
보령에서 저기 충남에서 자격증을 따면은 충남서밖에 운전을 못 해요.
음.
대전서 따면 대전서밖에 못 하고.
아, 그럼 그 관내를 벗어나면 불법이네.
네. 예. 영업을 한 거는 지역제고 자격증도 그렇게 묶어놨어요.
안 되지. 예. 예. 예.
그런데 더 활성화하려고 자격증을 풀어준대요.
아, 어느 지역에서 가든.
예, 이제 택시
이게 이제 이게 서울 갔다. 그럼 서울에서 타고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 영업 보는 거 말고 택시 자격증을 가지고 서울 가서 택시를 할 수도 있고 제주 가서 할 수도 있고.
예. 아, 자격증 가지고.
예.
여기 나와 계시네.
그걸 못 했었거든요.
어.
근데 그것도 풀어준대요.
내가 저쪽으로 들어가. 응. 어휴. 아이고, 얼른 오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우리 이쁜 윤호생까지 가니.
그걸 풀어주니까 이제 전국 어디 가서 택시를 할 수 있게.
이쁘네. 응. 아, 그래요?
예.
어,
자꾸 자꾸 더 좋아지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 보령시 같은 경우도 조례안 바꿔가지고 원래는 2주 오면 1년 6개월 있어야 택시 운전을 하게 해줬는데 그걸 풀었어요.
그렇죠. 음, 음. 어떤 지역적인 그런 게 좀 불편했죠.
예. 자꾸 풀어. 예, 불편한 걸 자꾸 자꾸 풀어줘요, 지금.
음,
어제까지 서울 살다 오늘 대천역 이사 오면 택시 탈 수 있게끔 해줬어요.
그렇죠. 아, 너무 빡셌구나, 그동안에.
예. 규제가 심했어요, 저 살 때는.
아,
차고지 증명제라고 해가지고 차고지 없으면 개인택시 면허 안 내줬어요.
네. 아,
그럼 아파트 사는 사람 어떡하라고. 그 아파트 그 사는 주차장을 찍어오라고.
그 소 거기 알려드려야지.
공직하라고. 예.
소민씨.
처음에 바로 옆에.
예. 음.
그것도 폐지시켰어요. 차고지 증명제.
아하. 이게 규제가 보통 심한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 우리나라가.
예.
뭐 어떤 사업을 해도 그렇고.
저기 나오고.
예.
네, 저기 서 있는 거 같네.
제살 깎아먹기 많이 해요.
어타!
좋아요, 와. 안 찍어드릴게. <laughs>
안녕하세요.
야, 철호야.
어서 오세요.
영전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뭐,
저 앞에서 그냥 내리면 돼.
전망 좋은 대로 잡았나, 형님이. <laughs> 나의 장난감이야. 아, 없으면 스트레스 받아서 어떻게 하니?
저 어디
응? 다 와가네.
좀 있으려나? 저쪽 뒤는 아닐 텐데.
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른쪽은 안 되나 봐요?
네, 잠궈놨어요.
왼쪽은?
사고 날 거예요.
아, 오. 감정 있어가지고 문 팍 닫는 줄 알았어. 아, 참. 해양엣지 왔어요. 아유, 잘 됐네. 응.
잘 가세요.
여기 나갈 때 택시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원래는 저기 처음에는 저기 해정이 안 되면 내가 태우러 아까 그대로까지 갔어.
혜정 형님 어디 나와 계십니까? 해양했지. 야. 오래간만에 또 오천에서, 아유, 나와 계시네 또. 나와 계셔요.
들어가.
여기에요? 아.
구독과 좋아요.
어제 오셨네.
간판을 바꾸라고 하셔야지. 안 보여. 네. 아까 따라온 거예요? 아까 택시 타고 온 거예요?
예?
택시?
아니죠.
아니, 택시 쫓아온 거냐고.
그렇죠. 딱 보자마자 저 택시 저거 오리오리 하는 거 보니까 이거 태우고 오고 있구나.
아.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화장실이 어딘지 모르겠네. 아. 하고.
제가 형님 옆으로 갈까요? 술 먹는 사람.
천에서는 안 먹죠.
예? 아, 왜요?
못 먹어.
왜요?
원하시는 앉으세요, 형님.
왜, 그래요. 음주 가면은 같이 먹자고.
여기 앉아요.
응. 아니, 윤호 선생님 들어가. 가는데 빨리 화장실 송. 예. 예. 그럼 딱 술 먹는 사람만 앉은 거네?
그럼 다음 버스 담당자는 누가 아직 안 정해진 거죠, 아직?
근데 아마 그 저기 저 해양과학고등학교 전임자로 왔던 분이 또 이쪽으로 올 것 같아요.
보령원데?
그분도 아니.
예산에 계신 분 말하는 그럼
그 저 가면서 들어왔던
아, 신규로
김선영 쌤 말하는 거야? 아니, 누구 말하는 거지?
아니.
남자예요.
남자라고 예.
남자, 예.
봤던 것 같은 남자.
후임자.
예, 후임자.
그러니까 여기도 해양에 있다가 일로 왔듯이 또 이리 왔다.
예. 정명훈이라고.
아, 그래요?
네, 저보다 더
잘하네. 큰일 났네. 우리 때 피드백 안 해주고 나오면 큰일 났네.
이제 아마 잘 해주세요. 거기가 더 약간 더 순둥순둥하고.
아, 순둥순둥하면 안 되는데.
안 되는 다음 과장님이 누구 오려나 거기에서 무슨 거 나겠는데.
젊은 사람이 오는 맞아.
과장님 안 가고 치킨을 과장님 3월에 바뀌시려나?
그래서 순둥순둥하신 분이 오면 좋죠 뭐.
여기 있어요.
대부분 그런 분들이 오시더라고.
근데 와서 흑흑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 친구를 그렇게 많이 시켜놨지.
형 근데 뭐 에피소드가 많았나 봐요? 저는 잘 모르니까.
내가
아니 형님 왜 저기 술을 못 드셔요?
감기 걸려.
감기? 감기는 술인데.
감기한테 져가지고 죽겠다.
아,
아까 병원 갔다 왔어.
아 이거
독감이.
저도 약 먹어야 돼요.
여우가 학을 초대하신 것 같은데.
아니 어제 아침부터 그랬어.
아 그래요?
어.
아 그때 거의 사고 처리면 1시간 동안 저 밖에 떠는 바람에.
그냥 가버리지 뭘 기다려 너.
아유. 아.
보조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냥 저희가 <laughs> 다이어트 약 같은데.
혈신케어, 혈행케어 그거 있잖아.
거기 어디 회사예요?
몸이 엄청 가벼워.
무슨 회사 이름이 뭐예요?
저도 처음 보는 거예요.
유명하던데?
유명한 회사예요?
어. 아니 젊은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 다 알아.
알려주세요 형님. 저도.
너는 모르잖아. 너 우리 나이 때는 몰라. 나도 동생이 보내줘서 산 거야.
바람 불면 놀러가 이제.
그래서 조금 살이 쪄야 되는데 두 동생 때문에 못 저기 살 못 쪄요. 하도 막 이 노가리로 까고 <laughs> 갈궈서. 아까도 갈구잖아요. 스트레스 받게.
그래서 운전 미숙도 알게 됐잖아.
그럼 원래 결국 살 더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 미숙. 이제 찌려고 한다. 아니, 몸은 가벼운데 힘들어.
재료가 없어가지고 드셔야겠네. 예. 까지 어설픈 거.
한 잔 먹자고.
잘 먹겠습니다.
한 잔 먹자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 고생 많았고.
아, 네, 리모컨. 네.
민호도 고생 많았고.
수고했어.
아, 아닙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네 진짜.
아, 민호쌤 워낙 잘해줘가지고 아유, 입안이가 편했는데.
아, 우리 같은 사람들이 계속 사고 치는 바람에.
아, 아니에요.
아, 진짜.
저희는 진짜 다른 지역에 비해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지역.
아, 그래도 주차장에다 차 대다가 저기 우리 뜯어먹은 사람도 있잖아.
왜 그러세요 형님? 옛날 생각나게. 유리요?
<clears throat> 유리는 괜찮은 거 아니야?
아, 그래 나는 지원청이 아니라 다행이다.
이번 12월 달은 무난하게 넘겨나 했더니 씨.
<laughs>
냉각 퍼졌지. 와서 남이 와서 붙질 않나.
천안 임해학교인가? 거기는 차를 이번에 뽑았는데 그거를 차고지 그 박아버렸대요.
가게 맛있다.
차고지.
임해학교가 그 수소차 타던데.
잘 나오네.
네, 네.
맞죠? 수소차 저 통화해봤는데 너무 안 좋다고.
와, 장어도
그래요?
불편하대요. 엄청.
높아서.
에어컨 좀 안 틀어.
장어.
안 틀어도
겨울철이 진짜 너무
겨울이든 봄이든 언제든.
겨울에 또 애들 태우면 히터까지 틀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막
그러면
교체도 안 해주잖아요.
히터 틀면 코일이라 전기
밤에는 자체를 못 나간다고.
네, 그래서
넣는 거라 엄청나게 들어가.
맛있네.
그나마 우리는 수소 충전소 있고 하니까.
이 학교에서 이제 차 한 대로는 안 되니까
그때 가서 좀
굴 좀 봐.
두 대 부를 때 있잖아.
일찍 가신 거네요.
그럼 다른 학교 지원해야 하잖아.
갔다가 또 바로 나오셨네.
지금 오는 시간인데 가는 시간만 1시간 넘게 걸린다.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그냥 자체가
입맛도 없으신 데다가.
자기네 학교 거는 이해는 거의 못 한다고.
진짜 여기 잘 나온다.
뭐야, 뭐야, 뭐야. 보고야?
진짜 잘 나온다. 와.
뭐야?
이거 튀김?
튀김?
동민이 형 지금 찍을 게 많아서 심이 안
아, 유튜버 오셔가지고 아주.
당연하지.
유튜버 앞이라 지금 긴장되네.
<laughs>
보고가 맛있어.
복어 튀김이네.
요거는 탕으로만 먹어봐.
와.
마지막에 숙제 보내주려고 했는데 씨, 사고
먹어봅시다.
말렸다가
쳐가지고.
아,
아, 또 자기가.
끓여 먹으면 탕 끓여 먹으면 맛있어.
감사해요.
야, 이거.
우리 저기 새로 오신 분 <laughs> 잘 해주세요.
일을 잘하나 보네.
우리
착하고 뭐
우리 쌤 괜히 자원해가지고 구했죠.
네,
자원해 나왔어요.
왜?
그러게요. 왜 저 약간 정신이 나갔었나 봐요.
여기 굳이 여기 자원해서.
그렇게 억센 줄 몰랐겠지.
그렇겠죠. 소문은 못 들었네요. 네. 전에 있던 여자 직원 다 울면서 도망간 자리인 줄 몰랐네.
나 이 자리를 자원한 건 아니에요. 그냥 그 통차를 자원한 건 아니에요.
남자 직원 왔으니까 잘했는데 이제.
아, 좀 봐. 때깔 좀 보소. 미인 아니야?
색깔이 좋네요.
형은 창미에서 언제까지 있으실 거예요?
반짝반짝거려요.
아직까지.
나 정년할 때까지.
나는 집에서 지금 슬슬 뛰어가도 창미 갈 수 있어요.
야,
그래서 주산으로 오시라.
철호가 그런 거야. 괜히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럴까봐 내가 아주 학교에다가 내가 아예 내 이미지가 제대로 바꿔놨어. 나.
뭐라고 말했어?
형 지금 사고 내가지고 지금 아무튼 바닥이에요 지금.
아니, 저한테는 싫으시다고 막. 뭐야? 뭐가 맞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 내는 것 하는 것보다 이 친구가 사고 내는 게 더 커.
요즘 아무래도 유치원이다 보니까.
안전운전 해주셔가지고.
유치원에
아니 말로 사고 내잖아.
지난번에 한번 운행 다 끝내고 이제 학교 다 들어갔는데 냉각수 이거 파이프가 터져버린 거야. 한 300m 남겨놓고서.
오, 맛있겠네.
좋았지.
좋아요, 그 소리야?
네, 좋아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왜냐면 유튜브에 있는
뭐 장난 아니야. 너도 안 갈 것 같은데?
그렇죠.
매운탕. 오.
지금 점심에
야, 오늘 오천에서 이렇게 만나게 먹네. 얘기 안 내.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치소 사마데시타.
아니요, 이거 같이 가야지.
몸도 안 좋으신데 또 아유 끝까지 또 이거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형님이
하는 길에 해야지.
그러니까요. 몸 안 좋으셔서 아유 가보고 싶은데.
어떻게
네? 동생이 혼자 빨리 걸어가고. <laughs>